이 몸은 고기와 피로 덮여 있고 뼈로 쌓아 올린 하나의 성곽. 그 안에 교만과 비방, 늙음과 죽음이 함께 머무르고 있구나. 이번에 여름에 되게 더웠는데 피서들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피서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뭐 계곡도 가셨을 거고 바다도 또 갔다 오셨을 거고 여유가 되면 저 멀리 또 해외도 다녀오셨을 텐데 옛 선사께서 스님, 더울 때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니까 뭐라 했을까요? 저 바다에 가야 된다. 아니면 저 시원한 물이 철철 흐르는 계곡에 가야 된다. 어디로 가야 된다 했을까요? 그 답을 잘 맞추면 저기 주지스님께 한 100년 된 차는 없을 거고 한 50년 된 차를 한 그릇 드리라 할게요.
계곡에 가야지.
예?
계곡에.
계곡도 가야 된다. 또
집에 가만히 있으면 제일 가만히.
예. 더울 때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니까 더울 때는 더운 데로 가야 된다. 참 이상한 소리죠. 뭔 말인고? 보통 더울 때는 시원한 데로 가야 되는데 그 영감이 노망이 들었나? 왜 더운데 더운 데로 가야 된다 했을까? 여러분들 지금 뭐 나이가 이래 드신 분들도 많은데 어쨌든 다리가 없으면은 요 대성사 이 사층 법당에 올라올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죠. 그 뭐가 달려서 이리 올라왔습니까? 그 다리가 달려서 올라왔단 말입니다. 그래 지금 책을 이래 쭉 펼치고 있는데 뭐가 달려서 이래 책을 쭉 펼쳐볼 수 있습니까? 팔이, 요 손이 달려 있으니까 책을 펼쳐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 또 뭐가 달려서 그 책을 쳐다봅니까? 그 눈이 달려서 쳐다본다 이 말이에요. 눈이 있으니까 책도 보고 저 앞에 있는 저 머리 빡빡 밀은 스님도 보고 저 뒤에 누리끼리 한 부처님 관세음보살님도 쳐다볼 수 있고 또 뭐가 달려서 내 말로 이래 들을 수 있습니까?
이
뭐 입이 왜 달려요? 입은 말로 하니까 달린 거고 귀가 달렸죠. 그러니까 조금 옛날보다는 잘 못 들어도 앞에서 이래 떠드니까 말을 들을 수가 있죠. 뭐가 달려서 그렇다?
기가
귀가 달려서 그렇다. 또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대답을 척척 안 합니까? 그 뭐가 있어서 이런 말로 합니까?
이
입이 있어 그렇다. 그래 또 속으로 들어가면은 위장도 있고 대장도 있고 소장도 있고 신장도 있고 방광도 있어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음식을 먹고 또 오줌을 싸고 똥을 쌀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누군가가 1조를 줄 테니까 네 다리를 내놔라 하면은 요 다리 내놓을 사람 있습니까? 또 뭐 엄마들은 또 자식 줄기라고 또 내놓을 수도 있겠다만, 내가 그래 그 100명을 물어보면은 99명은 안 내놓을 게래. 자, 그러면 1조를 또 줄 테니까 네 양팔을 내놔라 하면은 여기 내놓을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은 1조를 줄 테니까 네 눈을 빼내라 하면 어떻게 하실래요? 내놓을랍니까?
내놓습니다.
그럼 1조를 줄 테니까 네 귀를 내놔라. 1조를 줄 테니까 네 콩팥을 내놔라. 내놓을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여러분들 얼마짜리입니까 도대체? 참 비싸다 그죠? 1조를 줘도 뭐 팔 하나 그거 못 사는데 저 푸죽관에 가면은 고기 소 한 마리를 사도 한 500만 원 주면 그래도 소를 한 마리 살 텐데 여러분들은 1조를 줘도 팔을 안 판다 그러네. 다리도 안 판다 그러고 눈도 안 판다 그러고. 그럼 도대체 얼마짜리입니까? 그럼 뭐 젊어가 싱싱한 것도 아닌데 참 비싸요, 그죠? 소도 나이가 먹으면은 안 사 먹습니다. 질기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뭐가 그리 비쌉니까? 1조를 준다 해도 안 판다 그러네. 참 비싸다, 그죠? 그래, 왜 더운 곳으로 가야 되느냐 해서 물으니까, 더울 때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니까 더운 데로 가야 된다. 그 말을 알아듣겠어요? 내가 앞에 얘기한 게 그게 설명한 건데 알아듣겠습니까? 못 알아듣겠어요? 그렇게 자세히 설명을 했는데. 그래, 뭔 소리냐? 여러분들이 팔다리 달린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눈을 달고 있는데 눈 달고 있는 걸 깜빡깜빡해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깜빡깜빡 하잖아. 모른다 이 말이야.
그 비싼 몸에다가 짜증을 얼마나 부리는지, 그 비싼 몸에다가 신경질을 얼마나 부리는지, 신경통은 어쩔 수 없지만 신경질을 얼마나 부리고 그 비싼 몸에 얼마나 근심 걱정을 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비싼 몸에 얼마나 슬퍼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비싸다면서요. 1조 줘도 안 판다며. 근데 뭐 그 비싼 곳에다가 여러분들 만약에 스님이 내가 없지만은 또 금으로 된 큰 요 대접이 있다 칩시다. 요 앞에 요게 금이라 치고 여기에다가 뭘 담을래요? 똥을 담을래요? 아니면은 좋은 과일을 담을래요? 아니면은 저기 오줌을 담을래요? 아니면 거름을 담을래요?
보석을
이 비싼데 뭐 담을래요?
과일을.
이 비싼데 똥 오줌을 담으면 안 되겠죠?
예.
그 여러분들 그 비싼 몸에다가 근심 걱정을 잔뜩 담는다 이 말이에요. 그게 잘하는 짓이에요? 멍청한 짓이에요? 멍청한 짓이다 이 말이에요. 그 비싼 몸에다가, 그 귀한 몸에다가 지나가 버린 슬픔을 담는더라 이 말이에요. 오지 않은 근심과 걱정을 담더라 이 말이에요. 있지도 않는 망상을 부린다 이 말이에요. 마치 아주 고귀하고 비싼 그릇에 똥오줌을 담는 것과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 더울 때 어디로 피서를 가야 되느냐? 더울 때 더운 줄을 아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건 무슨 소리겠어요? 여러분들이 눈이 달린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팔다리가 달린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귀가 멀쩡하게 달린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뭐다? 더울 때 더운 곳으로 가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 보통 사람들은 아프고 병들고 죽을 때 어디로 갈라 그럽니까? 안 아픈 데로 갈라 그러고, 죽을 때가 되면 어디로 갈라 하죠? 안 죽을라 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병이 들었을 때 도망을 가야 될까? 병든 줄 알아야 될까요? 병 들었을 때는 병든 줄 알아야 됩니다. 나이가 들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이가 들었구나. 아플만 하다. 눈이 잘 안 보일만 하다. 귀가 안 듣길만 하다. 아이고, 팔이 아플만 하다 이 말이에요. 다리가 부들부들 떨릴 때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럼 당연하죠. 근데 그걸 당연하게 안 여길 때 어떻게 된다? 괴롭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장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팔다리 없는 사람을 장애라 그러죠. 안 들리는 사람을 장애라 그러죠. 못 보는 사람을 장애라고 하지요. 그래서 휠체어도 타고 다니고 보청기도 끼고 또 안 보이는 사람은 개를 한 마리 끌고 다니기도 하죠. 그 장애다 이렇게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 장애라는 건 뭐겠습니까? 단디 들어야 여러분들이 오늘 영가법문도 하는 건데 이 영가법문 미리 듣는 거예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단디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 장애라는 건 뭐다? 장애가 뭐다 하면 탁 말해봐요. 멋지게 한마디 할 수 있는 사람. 장애는 불편한 거죠. 그렇잖아요. 팔다리가 없으면은요, 다리가 없으면요, 못 올라올 거 아닙니까? 또 귀가 잘 안 듣기면은 스님이 아무리 떠들어도 안 들리니까 불편할 거 아닙니까? 가까이 와야 되잖아. 잘 안 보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돋보기를 깨야 되잖아. 아니면 가까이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장애라는 것은 뭐다? 불편한 거다, 이 말이야. 불편한 거다. 불편하다는 건 괴롭다는 거죠. 또 무슨 소리입니까? 만족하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 부처님께서 건강은 최고의 이익이요, 만족은 최고의 재산이네. 신뢰는 최고의 가족이요, 열반은 최고의 행복이네. 만족은 최고의 재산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불편하다는 건 뭐다? 불만족한다. 지금 내 몸이 이런 것을 불만족한다. 불편하다. 내 몸이 이렇게 아픈 것이 불편하다. 내가 여자인 것이 불편하다. 내가 남자인 것이 불편하다. 내가 한국 사람인 게 불편하다. 내가 병든 게 불편하다. 내 돈이 없는 게 불편하다. 그건 뭐예요? 장애다, 이 말이에요. 우리 절집에서도 여기 보면은 아까 반야심경에도 장애라는 말이 나오죠. 수행하다가 잘 안 되면 장애라고 안 합니까? 그죠? 장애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팔다리 없는 걸 장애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무슨 소리냐면 불편하면 장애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이 없어서 불편하다. 그럼 뭐예요? 그게 장애입니다. 내가 아픈데 그럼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럼 그게 장애예요. 그런데 아픈데 어디로 도망갈 겁니까? 사실은 아프다는 것은 그럴만 해서 아픈 거예요. 그럴만 안 한 게 아픈 거예요.
아니, 그럴만 하잖아. 뭔 짓을 했든지 내가 몸을 막 썼든지 과식을 했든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가지고 했든지 뭘 잘못했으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콩 심은 데 뭐 난다? 콩 난다 이 말이에요. 팥 심은 데 뭐 난다? 팥 난다 이 말이에요. 그 무슨 소리예요? 그럴만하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럴만하다. 그래, 아프다는 거는 그럴만한 게 그럴만한 거거든. 그래, 지금 노안이 든 건 뭐겠어요? 젊어서 노안이 들어요? 늙어서 노안이 들어요? 그래요. 세월 그만이 살았으니 그렇다. 그럴만한 거예요? 그럴만 안 한 거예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의 이 모양, 이 꼴이 잘났건 못났건, 만족하건 불만족하건 그럴만한 겁니까? 그럴만 안 한 겁니까? 지금 다 이런 이 모양으로 사는 거는 그냥 그럴만한 거예요. 그게. 잘났든 못났든 만족하든 안 하든 그럴만하다 이 말이에요. 저도 그냥 그럴만해서 그냥 이런 거예요. 그냥. 그 다 뭐다? 자업자득이다 이 말이에요. 지가 그리 살아온 거예요. 이 몸 받은 것도 내 부모 만난 것도 내 탓이고 그냥 그럴만한 거예요. 그냥. 다 뭐다? 그럴만한 까닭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뭐라 그래요? 인과 원인과 결과. 그럴만하다 이 말이에요. 그냥 쉬운 말로 하면. 그럼 장애라는 것은 뭐다? 불편한 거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돈이 없어서 불편하다, 돈이 없어서 괴롭다, 그럼 뭐다? 장애다 이 말이에요. 여기 장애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지금 불구란 말이에요. 다 장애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장애가 없겠어요? 더운 데서 더운 데를 갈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소리다? 지금 이 몸과 이 마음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장애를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길이다 이 말이에요. 그걸 뭐라 그래요? 절집에서는 수연행위다. 한글로 쉽게 풀면 받아들인다. 받아들인다. 받아들인다는 건 우리가 행위로 했을 때는 뭐가 돼요? 여러분들 절에 오면 맨날 하는 거. 또 대답을 안 하시네. 뭐 합니까? 절에 오면. 절하지 뭐 해? 절에 오면 절하지요. 절에 오면 뭐 한다? 절한다 이 말이에요. 절한다는 건 뭐예요? 내 제일 잘난 대갈박을 어디다 내려놓는다? 땅바닥에 내려놓는다. 그게 무슨 소리냐? 받아들입니다. 저 노리끼리 한 부처님한테 다 내놔라 말. 절도 내놓고 돈도 내놓고 아들 합격도 내놓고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다 내려놓습니다. 다 막 받아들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받아들입니다.
이런 거는 참 노래를 한번 해봐야 돼요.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입니다. 웃으면서 해봐요. 받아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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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받아들이면은 그게 우리가 장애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다 이 말이야. 그걸 옛날 선사가 아주 쉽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더울 때는 어디로 갑니까?
더운 데로 갑니다.
더운 데로 갑니다. 그럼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 팔다리 달린 걸 안다 이 말이야. 팔다리 달린 걸 안다 이 말이야. 근데 맨날 잊어먹는다 이 말이야. 그 비싼 몸을. 여러분들 만약에 통장에 100억 넣어놨으면 까먹겠어요? 안 까먹겠어요? 안 까먹겠지. 그래 여러분들 아까 1조 줘도 안 바꾼다며. 이거 바꿔먹을 사람이 많구만. 안 바꿔먹는다 했죠? 그게 뭐야? 이 비싼 몸뚱아리를 내가 탁 달린 줄 알아야 된다. 그걸 뭐라 합니까? 알아차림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아차림이다. 여러분들 팔다리 달린 거, 내가 눈이 달린 거, 그걸 아, 달렸구나. 아, 그렇구나. 그것이 알아차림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다른 말로 뭐다? 만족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뭐다? 더울 때 더운 곳으로 가는 것이다. 그것이 만족하는 것이다. 그것이 뭐다? 수연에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모든 행복의 시작이고 모든 수행의 시작이 된다 이 말이야. 그걸 모르고서 첫날 만날 절로 하고 첫날 만날 부처님께 빌어도 설사 교회에 간들 아무 효과가 없고 영험이 없다 이 말이야. 영험은 어디서 시작된다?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그 자리에서 시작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이염전 영가의 삼재를 지내는 날인데, 이염전 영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삼재를 지내는 분도 뭐부터 해야 되겠어요? 가셨는데 막 슬퍼해야 될까? 이미 가버렸는데 받아들여야 된다. 그러면 영가가 뭘 볼까요? 아, 그렇구나. 내가 살 만큼 살았으니까 이래 가는 거구나. 그럼 영가가 집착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그 마음을 내면은 영가가 잘 볼 것이고, 특히나 오늘 이염전 영가에 유족되는 분, 그분들 또한 내가 그렇게 아 그렇구나 하고 절을 한다는 건 그런 겁니다. 부처님께 천배 만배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절을 한번 더 갈 때 아이고 받아들입니다. 부처님, 제가 이 다 받아들입니다. 마땅히 그럴 만한 것이지요. 다 그럴 만해서 그런 거지요. 하고 받아들인다.
거기서 출발하는 사람은 바로 부처님 자리에서 출발하는 거다. 오염될 수 없다. 여러분들이 저기 낙동강 물을 퍼가지고 먹을 수 있어 없어요? 배 아파요. 옛날에는 먹을 수 있었는데 요새는 똥오줌을 하도 많이 버려가지고 못 먹습니다. 근데 제 토굴에 있는 그 샘에서는 물이 철철 솟거든요. 그 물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배가 안 아파요. 왜? 솟는 물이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그 샘 솟는 물처럼 마음의 시작을 아는 사람들은 오염이 안 됩니다. 부처님의 자리에서 출발한다 이 말이에요. 깨끗한 마음, 밝은 마음에서 출발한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가가 됐을 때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마음이고 오늘 영가가 배울 수 있는 유일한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입니다 하는 그 마음이 오늘 초하루의 시작이면서 오늘 영가가 가시는 길에 가장 밝은 길이고 가장 성스러운 길이고 가장 행복한 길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더울 때 어디로 간다? 저는 계곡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자, 오늘 초하루 법회 법문은 이렇게 짧게 강연하기로 하고 이염전 영가의 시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받아들이는 그 마음을 영가님께 다 같이 잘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